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이거를 제가 깔았어요. 네. <clears throat> 스크립트를 깔았는데요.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clears throat> 이거 진짜 아주 신기한 건데 첫 해볼게요. 진짜 신기한 거예요. 동물들만 될 수 있고, 아니야, 닭은 너무 너무 약해, 너무 약해. 돼지? 늑대는 아니고, 늑대 왜 생성했지 내가? 벗었어. 늑대 영. 이렇게 해볼게요. 일단 소를 두 명이나 소환해 주시고, 아니야, 작은 소는 안 돼. 아, 진짜 신기해 이거. 근데 시끄러울 수가 있으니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늑대 안 돼. 엄청 많이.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했죠. 그러면 아니, 이렇게 어때요 여러분? 보셨나요 이거? 어머, 보셨나요 여러분? 엄청 많이 생성을 와, 보셨나요 여러분? 보셨다? 보셨나요? 와, 이렇게 화살이 다 위에서. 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또 생성해보고. 오, 아니. 이제 다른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걸로 한번. 응? 돼지만 하면 안 돼. 소가 너무 세니까 소를 많이. 아, 작은 애 나오면 그런데 뭐야? 아! 우와. 우와, 이렇게 이건 날라간 거예요. 뭐야, 뭐. 나한테 화살이 날라왔어. 와, 이거 신기해. 허이, 허이. 와, 아, 와, 신기하다, 이거. 동물을 죽이는 게임. 그리고 이거 몬스터도 죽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몬스터를 잘 활용하지를 않아서. 아, 어머, 비켜라, 얘들아. 이렇게 했잖아, 이제. 이걸로 해볼게요. 뭐 어쩌라는 거지, 이건. 와! 이거 불 타추는 거야, 이거는. 와, 되게 신기해, 이거.
와, 이런 거였구나. 좋아, 비켜. 니네 죽기 싫으면 다른 걸로 하죠. 이거는 뭐지? 아, 이거 똑같은 거야. 얘 똑같은 거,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이거 돼. 비키고 죽을 거야. 아, 뭐야. 똑같은 거밖에, 데미지 많이 안 다네. 아, 줄었어. 어디 줄었어? 내가? 다른 걸로 하죠. 난 많이 진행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뭐, 똑같은 거야. 와, 진짜. 그거 됐다. 똑같은 거예요. 아, 진짜. 너무 오니 안 돼. 이거 진짜 우와, 이거 그냥 손으로 죽일 수가 있어요. 손으로? 오, 됐다, 됐다. 와, 이거 신기하다, 진짜. 이런 거 같아, 스크립트가. 이 스크립트를 처음 써봤어요. 아씨. 아, 죄송합니다. 안녕, 안녕. 이 손으로 그냥 꽉 죽이. 그리고 한번 하나만 더. 아, 오, 뭐야. 뭐, 이거는 그냥 계속 나오는 거? 여기, 얘들아. 빠져. 빠져. 예. 미안, 얘들아. 비켜라, 애들. 어디서 감. 니 죽을 환장해? 아, 난리 났다. 아주 난리가 났어. 한번 이거 한번. 어! 아닌가? 아니야. 아, 뭐야. 똑같은. 재미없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상한데? 뭐 꼈어, 니네. 꼈니? 니네? 갇혀라, 갇혀, 갇혀, 갇혀. 아, 뭐야. 갇힐 사람 일로와. 갇힐 사람 일로와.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거 모르겠어요. 제가.
이걸로 깔았거든요. 이걸로. 이걸 깔았는데 영어에서 뭘로 하는지 스크립트인지 뭐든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신기한 걸 갖고 왔습니다. 네, 소를 많이 생성해 주시면 소를 많이 생성할게요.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laughs> 와, 이거 진짜 뭐니? 저는 이게 제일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와, 이게 짱이다, 짱, 짱, 짱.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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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매, 짱, 짱매. 짱, 짱매, 짱, 짱. 네. 아. 그렇네요. 괜찮고요. 렉 걸린다. 렉 걸린다, 렉 걸린다, 렉 걸린다. 와, 이거 회사 뭐야? 화살, 화살. 네. 네. 이렇게 해서 민트체리였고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 아, 좋아요, 아, 그 좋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뿅.